거예요? 아니면 누수 자리를 또 찾아야 되는 거예요?
누수가 찾, 여기 찾은 거예요.
아, 예, 찾은 거예요?
네, 누수 지점을 찾은 거예요, 이제.
딴 데서 나오는 거는 뭐 관 이음 접합이나 그런 데서 새어 나온 걸 수도 있고, 여기가 지금 구멍이 난 거잖아요.
근데 봐야 돼요. 이거 지금
그렇게 막 돌진 않죠.
그렇죠. 수도 틀어놓으면은 이제 꼼짝 계량기 별침이 꼼짝 안 하는 거는 누수가 더 이상 없다는 거예요.